안녕하세요 오늘 감사기도 15일째 고통의 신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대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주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지극히 거룩하신 묵주기도에 모으시며 저희 어머니시여 찬미받으소서 당신 발 아래 꿇어앉아 장미화관 바치오니 피같이 붉은 송이는 당신 성자 순환하신과 당신이 받으신 애통함을 알려줍니다. 장미 송이송이는 당신의 거룩한 신비를 불러일으키며 각별한 은혜 구하는 제 간원과 함께 열 송이식 열송이식 엮어집니다. 오 거룩하신 모후 하느님 문총의 분배자이시여 당신께 부르짖는 모든 이의 어머니시여 저희 정성 돌아보시고 저희 원을 잊지 마소서. 저의 정성 받으시고 저의 감사도 받으소서. 너그러우신 당신은 열심히 구하는 은혜 내려주셨나이다. 제 청함 들어주시리라 굳게 믿었기에 어머니께서는 제 앞에 당신을 보이셨나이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전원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박혀 돌아가시고 무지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앞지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앞지나라가 오시며, 앞지듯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천과 같이 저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영혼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고통의 신비 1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피땀 흘리심을 묵상합시다. 지극히 고통스러우신 어머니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겟세마니 동산에서 피땀 흘리신 주님 사랑의 신비를 묵상하며 정성을 다해 이 기도를 바칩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당하실 고통과 죽음 어머니께서 당하실 고통과 교회가 당할 고통 그리고 성체 안에서 당신이 당하실 고통을 미리 보시고는 피 땀을 흘리시며 고뇌의찬 목소리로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무엇이든 하실 수 있으시니 이 잔을 저에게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제가 원하는 것을 하지 마시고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십시오라고 부르짖으며 하느님 아버지의 뜻에 따를 것을 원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님에 거룩히 빛나시며 앞시 나라가 오시며 앞시 듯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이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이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 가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시니 여인 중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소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천과 같이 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주옥불에서 구하시고 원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저는 피같이 붉은 장미송이로 꺼만든 이 꽃다발을 하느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덕을 구하며 어머니 발 아래 겸손히 바칩니다. 고통의 신비 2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매맞으심을 묵상합시다. 지극히 고통스러우신 어머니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책찍질을 당하신 주님 사랑의 신비를 묵상하며 정성을 다해 이 기도를 바칩니다. 빌라도가 명령을 내리자 군사들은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예수님을 기둥에 묶어 매질하였습니다. 그때 어머니의 거룩한 아드님께서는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 몸이 잔인하게 찢어지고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지경에 이르도록 살이 찢찍에 묻어 떨어져 나왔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님이 거룩히 빛나시며 암시 나라가 오시며 암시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룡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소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천과 같이 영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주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저는 피같이 붉은 장미송이로 어 만든 이 꽃다발을 하느님 나라를 위해 극기하는 덕을 구하며 어머니 발아래 겸손히 바칩니다. 고통의 신비 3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시관 쓰심을 묵상합시다. 지극히 고통스러우신 어머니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가시관 쓰신 주님 사랑의 신비를 묵상하며 정성을 다해 이 기도를 바칩니다. 군사들이 주님의 머리 위에 날카로운 가시관을 씌우고 힘을 다해 누르니 가시가 머리속 깊이 박혔습니다. 또한 그들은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유다인들의 임금님 만세 하며 주님을 조롱하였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롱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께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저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주옥 불에서 구하시고, 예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저는 피같이 붉은 장미송이를 엮어 만든 이 꽃다발을 양선하신 예수님을 닮을 수 있는 온유의 덕을 구하며 어머니 발화를 겸손히 바칩니다. 고통의 신비 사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심을 묵상합시다. 지극히 고통스러우신 어머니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주님 사랑의 신비를 묵상하며 정성을 다해 이 기도를 바칩니다. 예수님께서는 몸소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터라는 곳으로 나가셨는데 무거운 십자나무가 어깨를 짓눌러 걸음걸이가 흩어지고, 고통의 길은 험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군중들의 야유 속에서도 참고 견디시며 갈바리아 산으로 올라가셨는데, 비틀거리며 걸어가시다가 넘어지실 때마다 군사들의 잔악한 채찍은 고난의 길을 더욱 재촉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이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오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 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참과 같이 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 불에서 구하시고 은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저는 피같이 붉은 장미송이로과 만든 이 꽃다발을 역경을 이겨내는 용덕을 구하며 어머니 발 아래 겸손히 바칩니다. 고통의 신비 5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목박혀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지극히 고통스러우신 어머니 마리아님. 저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목박혀 돌아가신 주님 사랑의 신비를 묵상하며 정성을 다해 이 기도를 바칩니다. 거룩하신 당신의 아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박혀세 시간 동안이나 말할 수 없는 극도의 고통에 시달리셨으나 당신을 적대하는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느님 아버지께 간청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영을 아버지 손에 온전히 맡기시며 숨을 거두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버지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앞지 나라가 오시며 앞시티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참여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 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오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왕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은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저는 피같이 붉은 장미송이로 거 만든 이 꽃다발을 원수를 용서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덕을 구하며 어머니 발라래 겸손히 바칩니다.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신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취 안에 당신을 영할 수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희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어지신 어머니 마리아님, 어머니 머리 위에 연주들의 꽃다발을 묶기 위해 이 신령성체의 기도를 바칩니다. 오 어머니, 장미송이를 엮어 만든 꽃다발을 저희 영적 선물로 드려오니 받아 주소서. 그리고 저희에게 은혜를 구해 주심에 감사하오니 저희 감사를 같이 바쳐 주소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신 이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모으시며 사랑이 넘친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여. 당신 우러러 하와이 그 자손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나이다. 슬픔의 골짜기에서. 우리들의 보호자 성모님, 불쌍한 저희를 인자로운 눈으로 굽어보소서. 귀양살이 끝날 때에 당신 아들 우리 주 예수님 뵙게하소서. 너그러우시고 자애로우시며 우 아름다우신 동정 마리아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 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외아드님께서 삶과 죽음과 부활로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을 마련해 주셨나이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함께 이 신비를 묵상하며 묵주 기도를 바치오니 저희가 그 가르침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영광스러운 천상 군대의 사령관 성 비카엘 대천사. 어두운 세상의 통치자를 거슬러, 악의 권세와 세력을 거슬러, 하늘의 악령에 맞서 싸우는 저희를 지켜주소서. 하느님께서 당신 모습대로 빚으시고, 비싼 값을 치르시며, 악마의 권세에서 구해내신 인간을 도우러 오소서. 주님께 구원받은 영혼들을 맡으시어, 기쁨 속에 머물도록 지키시는 거룩한 교회의 수호자요, 보호자이신이 공경 하나이다. 사탄이 더 이상 인간을 사로잡지 못하게 더 이상 교회를 괴롭히지 못하게 평화의 하느님께서 사탄을 굴복시켜 저희 발 아래 누워주시도록 빌어주소서 저희 기도를 지극히 높으신 분께 전하시어 저희가 주님의 자비를 더 빨리 얻게 하여 주소서 마귀요 사탄인 저주받은 용 교활한 예팸을 붙잡아 더 이상 사람들을 괴롭히지 못하게 묶어 지하 깊은 곳으로 쫓아버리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룡의 이름으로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